도함수를 이용하거나 이계도 함수를 이용하여 하여튼간 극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 문제를 이계도 함수까지 이용하는 걸로 풀어볼게. 일 번은 도함수가 이의 x 더하기 x 이의 x다. 그래서 이엑스로 묶어서 x 플러스 일이야. 이계도 함수는 얘를 미분하니까 그대로 더하기 뒤에 걸 미분하니까 그냥 이의 x 묶어주면 이의 x, x 더하기 이가 됩니다. 그럼 일단 얘를 영 되게 하는 값 중에서 생각해야 되니까 마일밖에 없거든? 그래서 음흠, 마일은 도함수가 영이네. 그러면 이계도 함수는 얼마일까 생각해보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잖아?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부호가 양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양하잖아? 아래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극소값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아래로 볼록이면서 도함수가 영이니까 극소값 같지 않겠어? 그래서 일 번은 극소값만 존재합니다. 마이너 일을 넣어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요. 도함수를 구하는데 원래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이 코사인 x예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냥 한 주기만 관찰할 거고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 관찰할 거다. 도함수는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되고 이계도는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겠네요. 이 사인, 어, 이거 왜 그대로 됐지? 네, 쏘리. 지금 코사인 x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x라서 여기서 한번 바뀌었어야 했고, 얘를 미분하면은 그냥 그대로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되겠습니다. 얘를 영 되게 하는 값 중에 후보가 있을 것 아니야? 그 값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사인 x가 이분의 일 되면 되거든요. 그럼 사인 x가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가 있죠. 그래서 오호, 후보는 삼십 도랑 백오십 도가 있다 해가지고 분명히 삼십 도도 그렇고요. 또 백오십 도도 그렇고요. 도함수는 둘 다 뭐다? 영이다. 이계도만 따져주시면 되는데 이계도의 부호에 따라서 극대도 되고 극소도 되기도 할 텐데요.
삼십 도를 집어넣어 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두 배를 한 코사인 삼십 도가 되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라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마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음수다 야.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 음, 위, 음수면 위. 그래서 결국 뭐냐? 어, 위로 볼록이니까 극대값을 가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극대값을 갖는다. 삼십 도를 넣어라. 그래서 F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었더니 육분의 파이 더하기 삼십 도의 코사인 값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거기다 두 배 하면은 루트 삼. 이게 바로 극대값이 되는 것이고요. 자, 얘는 육분의 오 파이를 집어넣어 봤더니 마이너스 두 배를 한 코사인 백오십 도거든요. 근데 코사인 백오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삼이 나오잖아? 양수란 말이야. 그러면 또 우리는 양, 아 이렇게 나는 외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란 말이죠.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 여기서는 그러면은 극소값이 나오겠구나. F에다가 육분의 오 파이 백오십 도를 집어넣어라 했더니 육분의 오 파이 그대로 쓰고 더하기 두 배를 한 코사인 백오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거든요. 따라서 육분의 오 파이 마이너 루트 삼이 바로 극소값이 되겠습니다. 이게 극대고 이게 극소예요. 좀 답은 좀 약간 복잡합니다.